인문학, 지식문학 네트워크라는 주제로 세 분의 발표자께서 준비하시고
문제와 주의 논쟁의 사상적 연원과 시대적 의의인데,
저는 개혁인문학 관련 연구를 진행하면서 개인적으로 한번 이제 정리를 해본 그런 글이 되겠습니다.
사회과 오라이모노를 가지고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그가 지적한 문제들은 그에 대한 적극적인 수용으로부터 만들어진 것입니다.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라는 문제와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동아시아 아이덴티티가 향후에 어떻게 가능할 수 있을까, 그런 소박한 이제 질문을 드리고 싶고요.
해양 중심의 세계사 이해가 상대적으로 필요하다고 하는 것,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부족했기 때문에 필요하다고 하는 것은 제기할 수밖에 없는 것 같고,
아까 발표하시면서 남성이 요구하는 여성상이 반영되어 있다라고 이제 잠시 언급을 하셨던 것 같은데,
그 오라이모노를 쭉 분류를 하면서 한 50종 정도를 소개한 것이 있습니다.
모든 사업단이 함께 같이 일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말씀드리고 이상으로 폐사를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